휴거자의 자격에 대하여. 첫 번째, 죄와 상관없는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여기에서 죄와 상관없다는 말은 죄의 경향성을 가리키는 말인 것입니다. 이것은 범죄 가능성을 말하는 것인데, 여인이 다른 남자를 사모함 같이 신자가 세상을 사모하면 언제든지 타락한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은 주님을 향하는 일편단심. 우리가 일편단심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한 가지의 변함이 없는 마음, 오직 예수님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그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향하는 일편단심이 수절하는 여인처럼, 우리가 그 수절한다는 것은 여자가 정조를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절하는 여인처럼 죄와 세상과 구별하여 오직 주님의 나타나심, 다시 오심을 대망하는 자만이 휴거될 것입니다. 두 번째, 책망할 것이 없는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자, 흠이 없게, 흠이 없다는 것은 책망이, 어, 책망받을 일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위로는 하나님을 대하여, 아래로는 사람을 대하여 흠없는 양심의 생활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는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 이와 같은, 이와 같은 생애를 보내는 자만이, 어, 책망 대신 칭찬이 있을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세 번째, 성결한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말씀을 조합해 보면 주님을 만날 자의 유일한 조건은 성결이다. 자, 그러므로 사도 요한이 증거하기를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자, 이 소망은 재림의 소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자, 주님께서 성결하심으로 주님의 신부 될 자도 성결하지 않으면 주님의 배필이 될 수 없다. 자, 배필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로서의 짝을 말하는 것이죠. 주님의 배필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주님과 같은 성품, 같은, 아, 우리가 그 인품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주님과 우리가 신부가 신부의 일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신부가 일체가 되었기 때문이다. 네 번째, 등불을 준비한 자, 등불을 예비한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밤에 혼인식을 하는 유대인에게는 신랑을 맞이하는 유일한 조건이 바로 등불이었던 것입니다. 열 처녀가 다 같이 등은 가졌으나 다섯 처녀는 기름이 부족함으로 신랑을 맞이하지 못했다. 자, 우리가 이 등을 신앙에 비유한다면 기름은 성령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오셨을 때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주님을 영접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성령 충만하여 깨어있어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